푸도박밭에 부직포 작업한 후에 어떻게 됐나 확인한다고 왔거든요. 뭐 혹시 떨어지나 어쩌나 본다고 왔는데 잘 크고 있어. 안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잘 크고 있어요. 이쪽은 다 부직포 작업을 제가 다 했어요. 요렇게 비닐 깔아놨는데 그 위에다 대고 또 해놨거든. 요쪽은 다 했는 자리고 요쪽은 안 했는 자리인데, 안 했는 자리는 보니까 요렇게 떨어지네. 이것도 어지간히 크다가 떨어져 보네요. 요는 봐, 없잖아. 호박이 없어. 아, 열리기네, 열리네. 여기. 요런 식으로 떨어져 버리네. 확실히 이게 비닐요, 그냥 이렇게 하면은 좀 떳떳하거든. 아직 아침 오전이라 가지고 그렇게 뜨겁지는 않은데, 확실히 이쪽 편에는 거의 없어. 저쪽 편에는 빼곡하게 있는데 얘는 달렸는 게 크게 없고, 이제 요렇게 한두 개씩 열리기는 열려요. 요렇게 열리는데 한 3일 지났게 떨어져 버리네. 요도 다 해버릴까. 요도 부직포 작업했는 자리. 확실히 작업했는 쪽이 그래 잘 크는 것 같아요. 열이 확실히 덜 받는가 봐. 이제 요게, 이거는 조선호박밭도 이제 자리를 확실히 잡았어요. 요 보니까 요도 이제 요렇게 열리기 시작했어요. 아, 안 떨어지고 잘 컸으면 좋겠다.